알짜만 쏙쏙 일본어 N3 문형 백.
上に。
앞의 상황과 같은 방향, 좋은 것은 좋은 것, 나쁜 것은 나쁜 것 등과 같은 상황이 잇따라 겹쳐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좋은 상황이 거듭되는 금상첨화인 경우, 나쁜 상황이 거듭되는 설상가상의 상황의 경우에 사용합니다. 그럼 접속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의 보통형에 접속합니다. 단, 나형용사는 나, 명사의 경우에는 노 또는 데 아루가 붙는다는 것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昨日は雨が降った上に強い風も吹いて体が濡れてしまいました。この店は料理がおいしい上に値段も安くて人気があります。図書館は静かな上に本もたくさんあるので勉強がしやすいです。今日は入場料が半額の上に記念品までもらえるそうです。彼女は小学校の先生である上に絵本作家でもある。
A, 우에니 B의 경우에는 A만이라도 충분한데 거기에 더하여 B까지 라는 의미가 있을 정도로 정도가 심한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지만, 그와 달리 A, だけでなく B의 경우에는 정도가 심하는 것이 감정보다는 단순히 A와 B 양쪽 모두라는 단순 사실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日本語は毎日授業がある上に宿題も毎日出ます。日本語は毎日授業があるだけでなく、宿題も毎日出ます。